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지엘이 삼백 디 포매틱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 주행거리는 만 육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살균 소독 인증까지 마쳤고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stone chip crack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전면부 신차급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손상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오 점 육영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다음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도어 쪽에 손잡이랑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스크래치 문콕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손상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오 점 영영으로 뒤쪽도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 후퍼 옵틱 썬팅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살펴보시다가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그릴 보관 중이고 순정 매트 보관 중입니다. 공간도 굉장히 넓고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 하시면 차박 캠핑 가능할 정도의 공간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도 손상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안쪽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네, 역시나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네요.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고요. 피렐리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요. 브라운 시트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동 걸어 볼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만 육천오백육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있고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보실게요. 네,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 이씨엠 룸미러 있고 정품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되고 주차 보조 시스템 있습니다. 앞쪽에 오토 스탑 버튼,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 쭉 살펴보시면 서스펜션 조절도 가능하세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앞쪽 보시면 뒷좌석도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아래쪽에 핸드폰 충전 가능하세요. 바닥에는 매트 깔아두셨고 가운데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볼게요. 네, 역시나 신차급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 옆쪽에 양쪽 다 열선 시트, 뒷좌석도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썬루프 개방감 좋게 이 열 또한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가스 적정량 있습니다. 현재 엔진 커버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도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앞쪽에서 네, 보시면 찢긴 갈라짐 전혀 없습니다. 그 앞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보실 텐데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살펴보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지엘이 삼백 디 포매팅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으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